안녕하세요. 강화 16대 원주민 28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. 오늘은 값싼 주상복합건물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두륜면에 나와 있습니다. 이것은 초지대교에서 한 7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으며 16대 사무소보다 가까운 곳인데 초지대교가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지대교, 보입니다. 오늘 연무가 꼈는데 초지대교는 보이고 그 밑에 물은 <laughs> 잘 안 보이는 것 같으네요. 이렇게 시골길이고요. 이렇게 저기 2차선에 붙어 있으므로 밑에는 상가하시고 위에는 이렇게 살림하시면은 아주 훌륭하지 않을까. 나처럼 이렇게 뭐 부동산 개인 사무실 하는 사람은 더 좋을 것 같고요. 주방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용도실이 한 칸 있고요. 그리고 거실 이렇게 넓게 있고요. 보시는 바까지 장은 남향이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조망이 좋고요. 그리고 여긴 <laughs> 주인께서 계셔서 이렇게 하늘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만은 저기가 있어 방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남쪽에 창문 하나 있고요. 그리고 건너편에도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. 방이 두 개고요. 이렇게 불을 켜면 이렇습니다. 여기 뭐가 있나? 어? <laughs> 아, 벽장이라 그러죠? 방처럼 생겼네. 아, 벽장 오래간만에 보내요. 이렇게 문이 달려 있고요. 옛날에 옆으로 문이 아니라 이렇게 당기는 문이었는데 이런 문이 있고요. 뭐 하나 들 보여드리는데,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이 이렇게 널찍한 거 하나 있습니다. 요렇게 2층 보여드렸고요. 이제 1층으로 내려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잘 봤습니다. 그리고 문을 열면 이렇게 복도가 나오고요. 여기 베란다가 나오고요. 아, 여기 나오니까 바다가 잘 보이네. <laughs> 저 건너 해안도로 건너 차가 해안도로에 차 다니는 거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. 거기 그 하얀 것이 염하강이 되겠으며 요쪽에 보이는 게 대모산이고요. 나의 살던 고향은 저 파란 집은 바깥, 하얀 집은 그 밑에 <laughs> 우리 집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웃에 몇몇 주택이 있고요. 이제 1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로 잘 지은 주택이고요. 계단 따라서 내려가면은 1층에 사무실이 또 나오게 되겠으며, 사무실 내에도 또 방이 하나 있으니까 뭐 구분해서 1층은 누구 세 주고 2층만 저기 해도 살림집으로 나눠서 써도 될 것이라 그렇게 여겨집니다. 문 닫고요. 그리고 여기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뭐 한 4대 정도 큰 길 있고요. 될 수 있을 거라고 여겨지며, 건물 좀 보여드릴까요? 어떻게 생겼냐 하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2층으로.
<laughs> 떡두꺼비 같이 잘생겼고요. 그리고 이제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전면이 넓기 때문에 아주 큰 건물로 보입니다. 그러므로 광고 효과는 더 좋을 것이라고 여겨지고요. 여기가 열렸나? 문이 이렇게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 기둥 중심으로 이렇게 반 나눠서도 쓸 수 있습니다. 이쪽으로도 이렇게 출입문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출입문 하나 있고, 하나로 썼지만 요 기둥 중심으로 가르면은 둘로도 쓸 수 있게 된 구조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전면이 넓고요. 그리고 뒤로 가면 싱크대 하나 놓으셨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베란다가 있으며 화장실이 있습니다. 물론 저 사무실이니까 사무실도 화장실이 있어야죠. 뿐만 아니라 여기도 공간이 좀 있고요. 방이 있습니다. <laughs> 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업무 보시다가 조금 피곤하시면 눈 좀 붙이시고요. 그리고 여기는 뭔가 이렇게 청소도구 등 약간의 저기 창고가 있습니다. 손님만 여기서 내다보고 쓸데없는 손님 오면 없는 척하고 쓸데 있는 손님 오면 반갑게 <laughs> 맞이하고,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리면 훌륭할 것이라 그렇게 여겨집니다. 작은 가격으로 길섭해서 장사하시면서 뭐 사무실 쓰시면서 살림할 수 있는 것, 작은 돈으로 일석으로 이사를 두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걸 여러분들 구경 오시면은 좋은 물건, 좋은 아이템으로 좋은 말이 잘 안 되네요. 좋은 인생의 길을 여실 수 있는 계기 되실 수 있을 거라 여겨집니다. 여러분들 구경 오시길 바라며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